다음 달 이십육 일로 예정된 전북대학교 총장 선거 예비후보 등록이 애초 계획보다 늦춰졌습니다. 후보들 사이 선거 방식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으로 전해지는데요. 구성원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 다음 주 정도에 일정이 확정될 걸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모두 여덟 명이 도전할 거로 예상되는데 일정을 정하는 것부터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북대학교 총장 선거 일정이 다소 늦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 계획대로라면 십삼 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다음 주 이후에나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거 방식을 놓고 후보를 포함한 구성원들 사이에 접점을 잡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단 학무위원회 통과가 이뤄지면 이후는 일정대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규정심의가 통과가 되면요.
네.
거의 대부분 이제 학무위원회에서 통과가 되기 때문에 규정심의위원회 저, 저 통과와 동시에 이 저희 총장, 총장 선거 일정도 이제 동시에 진행이 됩니다.
네. 네.
한편 현 전북대학교 총장 선거는 삼 차 투표까지 이어지는 결선 투표제입니다. 첫 투표에서 후보를 세 명으로 압축하고 두 번째 투표에서 두 명으로, 세 번째 투표에서 한 명을 선출합니다. 교내 안팎에서 간소화하자는 의견이 제시됐는데 다수 후보들이 반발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선거 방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실제 일 차에서 다득표를 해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차순위 또는 차차순위가 결과적으로 일 위를 하게 되는 본질은 일 등 후보에 대한 강력한 반발 세력이 더 크다는 얘기로 받을 수 있겠지요.
각 후보와 구성원 사이 이해관계가 작용하는 겁니다. 이번에 치러지는 총장 선거는 교수와 직원, 학생 간 투표 비율이 칠 대 이 대 일입니다. 전체 투표 총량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는 있지는 않지만 학생표를 얼마나 붙잡느냐가 투표 전략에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서거석, 이남호, 김동원 등 이전 총장들과의 관계성 역시 선거에서 보이지 않는 힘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전북대학교 총장 선거에는 모두 여덟 명의 교수가 준비 중입니다. B T V 뉴스 박원기입니다.